안녕하세요. 감성동네복덕방 락원입니다. 최근 새로 내정된 변창흠 국토교통부 장관의 주택 공급 방안에 대한 해법이 하나씩 제시되고 있습니다. 그 내용을 요약해보면 서울 지역의 역세권, 중공업지역, 그리고 소규모 재건축의 고밀도 개발로 허용 용적률을 늘려주고 늘어난 일반 분양 세대의 일정분을 공공임대로 환수하여 공급을 늘리겠다는 계획입니다. 그 세부 내용을 살펴보면 저층 주거지는 법적 상한 용적률의 백이십 퍼센트, 역세권은 백육십 퍼센트에서 삼백 퍼센트까지, 준공업지역은 이백오십 퍼센트에서 사백 퍼센트까지 상향시켜주겠다는 내용인데요. 그렇다면 우리는 이 시점에서 어디에 투자하며 어디에서 거주를 해야 할까요? 바로 늘어날 용적률의 가치가 아직 반영되지 않은 준공업지역, 역세권, 그리고 미니 재건축이 될 만한 곳입니다. 그중 이번 영상에서는 시리즈 첫 번째로 준공업지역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현재 많은 아파트 단지가 재건축 사업성이 없다는 이유로 저평가받고 있습니다. 이번 정책으로 사업성이 없던 아파트 단지에 사업성이 생기고 재건축 논의가 본격화되면 기존에 저평가받던 단지는 본평가를 넘어 오히려 신축에 대한 기대감으로 더 좋은 평가를 받게 될 것입니다. 현재 재건축이 추진 중인 단지도 임대를 주고 사업성을 높이는 것에 대한 면밀한 검토 후에 이익이 된다면 공공재건축으로 진행을 하게 되겠죠. 투자와 실거주 모두 장기간 보유했을 때 가치가 오를 만한 지역에서 해야 합니다. 그래서 찾아보았습니다. 중공업 지역에 이십오 년 이상 된 백 세대 이상의 아파트 단지. 먼저 들어가기 앞서 용적률에 대한 짧은 설명을 드리면, 예를 들어 해당 토지에 지을 수 있는 가능한 용적률이 백 퍼센트가 백 평이라고 한다면 용적률이 이백 퍼센트가 되면 그 위에 백 평을 하나 더 올릴 수 있고 삼백 퍼센트가 되면 그 위에 하나를 더 올릴 수 있게 됩니다. 현재 용적률 백 퍼센트에서 열 명이 살고 있다고 하면 이백 퍼센트가 되면 스무 명이 살 수 있게 되고 삼백 퍼센트가 되면 서른 명이 살 수 있게 되는 거죠. 재건축 전 백 퍼센트 용적률에서 재건축 후에 용적률 삼백 퍼센트가 되면 기존에 열 명이 살던 곳에서 재건축 후에는 서른 명이 살게 되고요. 그렇게 늘어난 스무 세대가 우리가 흔히 아는 청약으로 들어오는 사람들입니다. 청약으로 들어오는 사람들이 많으면 분양 수익이 늘어나게 되고, 분양 수익이 늘어나면 재건축 전 거주하던 사람들의 재건축 사업성이 좋아지게 됩니다. 분양 수입으로 아파트를 짓고 남는 돈으로 살던 사람들에게 나눠주기 때문이죠. 다시 돌아와서 현재 서울의 중공업 단지는 강서구, 영등포구, 구로구, 성동구, 도봉구에 지정되어 있습니다. 그중 첫 번째로 강서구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나 이곳은 일부 단지의 경우 한강 조망이 가능하기 때문에 큰 잠재 가치를 가지고 있는 곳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비슷한 내용을 반복해서 설명하기 때문에 아마 좀 지루하실 텐데 중요한 내용이니 꼭 천천히 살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먼저 증미역 역세권에 위치한 등촌 우성아파트가 천구백구십이 년 준공한 이백사십사 세대 아파트로 현재 용적률 이백칠십육 퍼센트인데 사백 퍼센트까지 늘어날 수 있습니다. 세대 평균 대지지분은 구 점 삼구 평으로 다소 아쉬웠고 현재 매매 호가는 이십삼 평형이 육억 삼천에 인터넷에 올라와 있습니다. 다음으로 염창우성 일 차입니다. 천구백구십 년 준공으로 재건축 가능 연한인 삼십 년이 지났기 때문에 재건축 가능하며 삼백삼십구 세대, 현재 용적률 이백구 퍼센트로 이론상 순수 세대수가 두 배 가까이 뛸 수 있는 상황입니다. 물론 임대주택 빠지는 건 염두에 둬야겠죠. 세대 평균 대지지분 역시 십삼 점 오 평으로 준수한 편이며 이곳의 경우 한강변과 아주 가까운 곳이라는 입지적 장점이 있습니다. 현재 매매 호가는 이십칠 평형이 육억 팔천에 나와 있습니다. 다음으로 그 뒤편에 위치한 염창 우성 이 차인데 일 차와 비슷한 조건이며 현재 매매가는 삼십 평형이 팔억 구천에 나와 있습니다. 다음으로 염창 현대 일 차 아이파크는 천구백구십사 년 준공하여 삼 년 뒤면 재건축 연한이 도래하고 총 사백구십팔 세대의 아파트 단지입니다. 이곳은 사실 용적률 상향과는 별개로 한강 조망이 나오는 곳이기 때문에 추후에 재건축이 충분히 될 수 있는 곳입니다. 기존에도 가능했지만 사업성이 더 좋아진 케이스죠. 이곳의 매매 호가는 현재 삼십 평형이 팔억 오천에 나와 있습니다. 두 번째 지역으로 성동구 성수동 지역을 살펴보겠습니다. 성수동은 갤러리아 포레, 트리마제, 아크로 서울 포레스트 등 초고가 아파트 단지가 밀집한 지역으로 서울숲 인근은 떠오르는 신흥 부촌 지역입니다. 또한 한강변에 위치한 성수전략정비구역 재개발이 완료되면 성수동의 가치는 더욱더 높아질 예정입니다. 성수동 중공업 지역에 이십오 년 이상 된 아파트 단지는 총 세 개 단지로 우성 장미 아파트가 천구백팔십이 년 준공한 백칠십삼 세대의 저층 아파트인데요. 현재 용적률이 백십구 퍼센트로 매우 낮은 상황이며 대지지분 역시 십칠 점 일 평이나 돼서 이곳의 경우 굳이 공공재건축을 할 필요는 없는 상황이고 위치 또한 서울숲역 바로 인근이라 굉장히 좋은 입지입니다. 이곳의 경우 현재 십구 평형이 십육억의 호가로 나와 있습니다. 다음은 뚝섬역 역세권에 위치한 뚝섬 현대입니다. 내년이면 재건축 연한이 도래하고 총 구십구 세대의 아파트에 현재 용적률 백구십구 퍼센트입니다. 세대당 평균 대지지분은 십사 점 구 평으로 양호한 편이며 현재 삼십 평형이 십이억 오천에 나와 있습니다. 세 번째 지역은 영등포 중공업 지역입니다. 이곳은 여의도와 광화문뿐만 아니라 지하철 구 호선을 이용하여 강남까지의 접근성도 좋은 곳이고 목동 학원가도 바로 인근이라 입지적 장점이 좋은 곳입니다. 우선 신도림역 역세권에 위치한 남성 아파트의 경우 천구백팔십삼 년에 준공한 삼백구십 세대의 아파트인데 현재 용적률이 백팔십사 퍼센트로 사업성이 좋은 곳이며 세대의 평균 대지분 역시 십삼 점 삼 평으로 나쁘지 않습니다. 이곳의 현재 매매호가는 이십 평형이 칠억 팔천에 나와 있습니다. 다음으로 문래 두산 위브 아파트는 천구백팔십팔 년에 준공하여 삼백팔십삼 세대의 단지인데 현재 이백삼십이 퍼센트로 기존에 살짝 애매했던 사업성이 이번 정책으로 대폭 개선된 모습이고 이곳의 매매가는 이십육 평형이 칠억 칠천에 나와 있습니다. 다음은 지하철 이 호선 문래역 역세권에 위치한 문래공원 한신아파트는 천구백팔십팔 년 준공 삼백육십칠 세대, 현재 용적률은 이백삼십사 퍼센트에 세대 평균 대지지분은 십 점 육 평으로 다소 아쉬웠는데 중공업지역 늘어난 용적률의 수혜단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현재 매매호가는 이십육 평형이 팔억 이천에 나와 있습니다. 다음은 지하철 오 호선 양평역 인근에 위치한 양평 벽산 블루밍 아파트입니다. 이곳 역시 재건축 연한이 도래한 곳이며 사백십칠 세대의 현재 용적률 이백사십육 퍼센트, 세대당 대지지분은 구 점 오 평입니다. 이곳의 매매호가는 이십사 평형이 육억 팔천에 올라와 있습니다. 다음으로 도봉구 중공업지역에 입지한 단지입니다. 지하철 사 호선 쌍문역에서 도보 십삼 분 거리에 위치한 창동 대우아파트가 중공업지역에 위치해 있는데 천구백구십오 년 준공으로 재건축 연한까지 사 년 남았고 총 구백오십이 세대에 현재 용적률 이백팔십사 퍼센트인 단지입니다. 세대당 평균 대지지분은 구 점 팔육 평인데 이번에 늘어난 용적률의 효과가 높을 것으로 예상되는 곳입니다. 이곳의 매매가는 현재 이십삼 평형이 오억 구천오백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다음은 지하철 일 호선 도봉역 역세권에 위치한 도봉 유원 아파트입니다. 재건축 연한은 이미 도래하였고 총 이백팔십육 세대에 현재 용적률 이백이십육 퍼센트, 세대 평균 대지지분은 십사 점 육 평입니다. 그리고 도봉 유원 아파트에 바로 인접한 곳에 삼안 도봉이 위치해 있는데 천구백팔십칠 년 준공에 육백육십 세대, 현재 용적률은 이백이십육 퍼센트입니다. 세대당 평균 대지지분은 십삼 점 일 평, 매매가는 이십구 평형이 육억 이천에 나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로 중공업지역입니다. 구로 주공 이 지역은 철길과 안양천에 둘러싸여 있는 특징이 있는 곳인데요. 도보권에 위치한 한신 일 차 아파트가 천구백팔십팔 년 준공하였고 사백팔십팔 세대 현재 용적률 이백삼십구 퍼센트인 곳입니다. 이곳의 현재 매매가는 십사 평형이 삼억 칠천에 나와 있습니다. 다음으로 구로주공 일 차의 경우 천구백팔십육 년에 준공한 천사백 세대의 대단지 아파트인데 현재 용적률 백오십삼 퍼센트로 굉장히 낮은 편이며 세대당 대지지분 역시 십팔 점 팔일 평으로 사업성이 매우 좋습니다. 이곳의 현재 매매가는 이십구 평형이 팔억 이천에 나와 있습니다. 주공 이 차는 천구백팔십칠 년 준공하여 칠백이십육 세대의 단지이고 현재 용적률은 백오십육 퍼센트로 매우 낮은 편이며 세대당 평균 대지지분은 십 점 칠 평입니다. 이곳의 매매호가는 십사 평형이 사억 육천에 나와 있습니다. 다음으로 금천구청역 인근에 위치한 남서울 럭키 아파트입니다. 천구백팔십이 년 준공하여 구백팔십육 세대의 대단지이며 이곳의 용적률은 현재 백이십삼 퍼센트로 매우 낮고 대지지분 또한 십오 점 구 평으로 사업성이 매우 좋은 곳입니다. 이곳의 매매 호가는 이십육 평형이 육억 오천에 나와 있습니다. 어우, 엄청 많았네요. 비슷한 내용을 계속 설명해서 아마 좀 지루하셨을 텐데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감성동네복덕방 락원이었습니다. 이번 영상이 반응이 좋으면 중공업지역에 이어 역세권에 위치한 재건축 예정 단지 영상도 업로드하겠습니다. 제 채널에 오시면 다양한 아파트 단지와 부동산 정보에 대한 컨텐츠를 보실 수 있습니다. 유익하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